트로트 왕자로 불리며 뜨거운 인기를 이어가고 있는 가수 박지현이 올 추석 안방극장을 찾는다. 조선 추석 특집 프로그램 출연이 확정되면서 팬들의 기대가 치솟는 가운데 그의 매니저는 지현 씨가 새 안무 연습에 몰두해 식사 시간도 잊고 있다 며 남다른 열정을 전했다. 박지현이 준비 중인 무대에 벌써부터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트로트계의 차세대 아이콘으로 주목받고 있는 박지현은 이번 추석을 맞아 또 한 번 대형 무대에 오르게 됐다. TV조선 야심차게 준비한 추석 특집 프로그램에 합류하면서 팬들은 그의 새로운 무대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트로트 왕자라는 수식어가 어울릴 만큼 단단한 실력과 매력을 갖춘 박지현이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벌써부터 뜨거운 관심이 쏟아지고 있다. 박지현의 매니저는 최근 인터뷰를 통해 그의 무대 준비 과정을 전하며 감탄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지현 씨가 새 안무에 완전히 몰입해 하루 종일 연습실에 있다. 밥 먹을 시간조차 잊을 정도로 연습에 집중하고 있다 며 놀라운 열정을 전했다. 실제로 관계자들에 따르면 박지현은 매일 오전 일찍 연습실에 들어가 밤늦게 나오는 일정을 반복하며 철저한 자기관리와 무대 준비를 이어가고 있다. 이번 무대에서 박지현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이 아니라 한층 업그레이드된 무대 퍼포먼스를 보여주기 위해 새로운 안무를 도입했다. 그동안 감성적인 보컬로 사랑을 받았다면 화려한 무대 장치와 군무가 어우러지는 역대급 무대를 선보일 계획이다. 그의 소속사 측은 이번 무대는 박지현의 색다른 매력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며 자신감을 드러냈다. 연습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다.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퍼포먼스를 강화하는 것은 흔치 않은 도전이다. 하지만 박지현은 특유의 성실함과 집념으로 하나하나 맞춰가고 있다. 무대 동선을 체크하고 호흡과 제스처를 조율하는 과정에서 수차례 반복하며 체력적으로도 상당한 부담을 안고 있지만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몰입했다. 스태프들은 그의 태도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한 관계자는 박지현 씨는 정말 프로라는 단어가 딱 어울린다. 연습 중간중간 지칠 만도 한데 항상 웃으면서 다시 시작한다. 그 진지한 모습 때문에 다들 자연스럽게 힘을 얻게 된다. 고 전했다. 이처럼 박지현은 개인의 노력을 넘어 현장 분위기까지 주도하며 팀워크를 끌어올리는 중심 역할을 하고 있다. 특히 눈길을 끄는 점은 그의 철저한 자기관리다. 매니저에 따르면 그는 무대 준비 기간 동안 사적인 약속을 모두 줄이고 체력 보강을 위해 규칙적인 식단과 운동까지 병행하고 있다. 하지만 안무 연습에 몰입하다 보니 종종 식사 시간을 놓칠 정도라는 사실이 알려지며 팬들에게 놀라움과 감동을 동시에 주고 있다. 이처럼 박지현이 보여주는 열정과 노력은 단순히 한 번의 무대를 위해서가 아니다. 그는 늘 무대는 팬들과의 약속이라는 말을 강조하며 팬들에게 최고의 순간을 선사하기 위해 자신을 끊임없이 몰아붙이고 있다. 이번 추석 특집은 그런 그의 철학과 땀이 고스란히 담길 무대가 될 것으로 보인다. TV조선 측도 박지현의 활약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제작진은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늘 기대 이상을 보여주는 아티스트다. 추석 특집에서도 그의 새로운 면모가 확실히 드러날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실제로 제작진 내부에서도 이번 무대가 방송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이라는 평가가 이미 나오고 있다는 후문이다. 박지현은 최근 각종 방송과 행사에서 자신만의 독보적인 색깔을 구축하며 대세로 자리매김했다. 단순히 인기 트로트 가수를 넘어 차세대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그의 존재감은 이번 추석 특집을 통해 더욱 공고히 다져질 전망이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통해 새로운 감동과 놀라움을 경험할 준비를 하고 있다. 박지현의 추석 특집 출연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드디어 박지현이 추석 무대에 선다니 기대된다. 연습에 몰두하느라 식사도 잊었다는 말에 눈물이 난다. 올 추석은 박지현 무대 덕분에 더욱 특별할 것 같다. 는 댓글이 쏟아졌다. 일부 팬들은 이미 가족과 함께 시청을 약속하며 추석 당일은 집에서 온 가족이 함께 응원하겠다 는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다. 실제로 박지현의 팬덤은 최근 몇 년 사이 급격히 성장했다. 다양한 경연 프로그램과 방송을 통해 이름을 알린 그는 단순히 유망주를 넘어 대세 가수로 자리매김했다. 팬들은 그가 보여줄 무대 하나하나를 역사적인 순간으로 여기며 이번 추석 특집 역시 그의 커리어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 역시 박지현의 무대에 주목하고 있다. 트로트 시장이 젊은 세대까지 흡수하며 대중음악계의 한 축으로 자리 잡은 지금, 박지현은 그 흐름을 이끄는 대표 주자로 꼽힌다. 한 방송 관계자는 박지현은 트로트 본연의 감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현대적인 무대 연출을 더할 수 있는 드문 아티스트다. 이번 추석 특집 무대는 업계에서도 큰 화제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다. 또한 광고계와 행사업계에서도 그의 출연에 기대를 거는 분위기다. 추석은 브랜드와 기업에게 중요한 마케팅 시즌인 만큼 대중적 호감도가 높은 박지현의 등장은 여러 협찬과 후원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한 광고 관계자는 박지현은 신뢰와 호감도를 동시에 갖춘 아티스트다. 이번 특집 이후 기업들의 러브콜이 더욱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했다. 추석 특집 무대의 상징성 또한 크다. 한국의 명절인 추석은 가족과 함께 보내는 따뜻한 시간인 동시에 방송가에서는 시청률 경쟁이 치열한 시즌이다. 이 시기에 출연한다는 것은 단순한 출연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박지현이 이번 무대에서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준다면 이는 곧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가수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특히 주목할 점은 박지현이 무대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성실함, 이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는 것이다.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도 그의 스토리에 매료된다. 식사도 잊고 연습한다 는 매니저의 말은 단순한 미담이 아니라 박지현이 음악과 무대를 대하는 태도의 진정성을 드러내는 대목이다. 이는 그가 왜 트로트 왕자라는 별명을 얻었는지를 증명해주는 순간이기도 하다. 이번 무대를 앞두고 박지현 본인도 남다른 각오를 전했다. 그는 소속사를 통해 팬 여러분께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정말 열심히 준비했다. 무대가 추석의 즐거움과 함께 오래 기억될 수 있기를 바란다. 고 소감을 밝혔다. 그의 진심 어린 메시지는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다. 무대 이후 박지현의 행보에도 관심이 쏠린다. 추석 특집을 기점으로 그는 다양한 방송, 콘서트, 광고 등 다방면에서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업계에서는 이번 무대가 박지현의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도약의 발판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마지막으로 이번 추석 특집은 단순한 프로그램 출연을 넘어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가능성과 잠재력을 확인하는 장이 될 것이다. 그는 이미 트로트 왕자라는 수식어를 넘어 대중음악 전반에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차세대 스타로 성장하고 있다. 무대가 그 가능성을 현실로 바꾸는 순간이 될 것이라는 점에서 팬들과 업계 모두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다. 추석 특집 무대는 단순한 방송 출연을 넘어 박지현이 가진 음악적 열정과 아티스트로서의 진정성을 다시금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 될 전망이다. 매니저의 증언처럼 식사 시간조차 잊을 만큼 연습에 몰두하는 모습은 트로트 왕자라는 타이틀이 결코 가벼운 수식어가 아님을 보여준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기다리며 설레고 업계는 그의 성장을 주목하며 방송가는 그의 출연으로 추석 특집의 완성도를 높이고 있다.
박지현은 이제 더 이상 떠오르는 신예가 아니라 차세대 트로트의 중심에 선 주자로 평가받는다. 추석이라는 특별한 무대 위에서 그는 어떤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할까? 그리고 그 무대 이후 또 어떤 새로운 길을 열어나갈까? 모든 관심이 박지현의 한 걸음 한 걸음에 집중되고 있다. 이번 추석 안방극장을 빛낼 트로트 왕자 박지현의 무대. 그 뜨거운 순간을 놓치지 마시기.